할렐루야. 사실 우리가 부모를 생각할 때 사실 생각이 복잡해집니다. 어떤 이는 사랑, 그리움, 아름다운 추억 이럴 수 있겠지만 어떤 이들은 고통, 상처, 불편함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성경 1, 2절은 분명히 뭐라고 말하냐면 이렇게 말하죠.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본다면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를 섬기고 순종한다는 것은 도덕적 도리나 혹은 인간의 도리나 아니면은 우리 인간의 감정이나 기분이나 혹은 우리의 환경과 배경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명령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신자는 우리의 기분과 환경에 매이지 않고 우리의 배경에 매이지 않고 신자는 하나님의 명령에, 하나님 말씀에 매여서 우리가 부모에 대한 태도를 우리가 새롭게 할 필요는 있다. 이것이 신자다. 여러분, 에베소 1장에서 3장까지는, 6장까지 있죠. 에베소서가 1장에서 3장까지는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바울이 합니다. 그리고 4장부터 6장까지 마지막 장까지는 뭐냐면은 이 복음에 대한 실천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6장에 오늘 본문이 자리 잡고 있는데, 그렇게 본다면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도덕적 도리에, 인간의 도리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그것을 더 권하는 말이 아니라 복음의 질서를 지키는 것이며 하나님 명령을 따르는 것이라는 것이죠. 부모에 대한 이야기는 하나님의 정하신 명령이라는 겁니다. 사실 목사로서, 설교자로서 어버이날 설교는 저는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왜? 저는 불효자입니다. 저는 분명히 압니다. 정말 불효자입니다. 아버지, 어머니는 일찍 돌아가셨으니까 제가 기억이 없고, 아버지에 대한 기억을 한 번도 제가 용돈을 드린 적이 없습니다. 10,000원짜리 한 장도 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받기만 받았습니다. 그리고 목사란 이름 아래서 찾아뵙지도 못한 것 같아요. 늘 그랬습니다. 양심에 찔립니다. 지는 불효자가 목사가 강단에 서서 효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 그렇다고 목사가 다른 계명을 잘 지키기 때문에 당당히 설교하는 건 아니죠. 목사이기 때문에 설교자이기 때문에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겠죠. 근데 여러분 중에도 그럴 수 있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부모란 이름이 감사도 있지만은 부담도 있고 그리고 아름다움도 있지만 참 불편한 마음도 있는 것이 자식들의 한쪽에 있는 마음들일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근데 오늘 본문 1절을 이렇게 말합니다. 단호하게 뭐라고 말하냐면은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의 부모에게 순종하라. 그리고 말합니다. 이것이 옳은 일이다. 옳은 일. 여러분 사실 옳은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뭐 교통 질서를 지키는 것도 옳은 일이고, 그리고 뭐 길 가다가 휴지가 떨어졌으면 그것을 주우는 것도 옳은 일이겠죠. 근데 수많은 옳은 일 가운데서 오늘 성경은 말하기를 부모를 순종하는 것이 옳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나에게만 주어진 특정한 부모인데 그 부모는 나의 부모인데 그 부모의 자식인 나에게 주어진 독특한 옳음입니다. 이건 다른 자식에게 주어진 옳음이 아닙니다. 다른 자식이 내 부모를 섬기는 것이 옳은 일이다. 아니요. 그거는 그의 부모를 섬기는 것이 옳은 일인 것이죠. 나에게만 주어진 옳은 일이 뭐냐면 부모를 섬기는 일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사실 하나님의 앞에서 믿음의 삶을 산다면서 잘 살려고 노력하는데 가장 중요한 이 하나님이 명하신 옳은 일을 놓치는 경우가 허다하게 많습니다. 오늘 2절은 이어서 이렇게 또 말합니다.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계명이다. 약속 있는 첫 번째 계명이다 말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10계명 가운데 1계명에서 4계명까지는 하나님에 대한 계명이죠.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계명입니다. 그 가운데 첫 번째, 다섯 번째 계명이 부모에 대한 순종과 공경에 대한 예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른 계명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죠. 뭐 주일을 지키고 안식일을 지키고 혹은 다른 뭐 여타의 신앙생활하면서 세상에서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쓰는데, 이 첫 번째 계명, 사람에 대한 계명 가운데 첫 번째 계명, 정말 옳다고 하나님 명하신 계명을 지키는 일은 그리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리 신경 쓰지 않습니다. 제가 전에 늘 말씀드렸죠. 자식에 대한 신경과 혹은 투자하는 그 마음의 10분의 1만 해도 우리는 효자 소리 들을 것이다. 이 시대가 그런 시대입니다. 자식에 빠져있는 부모들이죠. 그리고 부모는 그 반의 반의 반도 우리가 신경 쓰지 못하는 것이 현재의 우리의 입장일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뭐라고 가르치죠? 1절을 말합니다. 부모를 순종하라. 이것은 옳은 일이다. 2절에서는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다. 3절에서는 네가 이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는 하나님의 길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15장 5절 6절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이르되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 말씀을 폐하는도다 라고 말합니다. 이게 뭐냐면 고르반에 대한 이야기인데, 고르반 뜻이 뭐냐면은 고르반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제물을 고르반이라 그럽니다. 그것은 뭐 화목제물일 수도 있고 소제일 수도 있고 혹은 뭐 번제일 수도 있고, 우리가 모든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을 다 고르반이라 그럽니다. 그 뜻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라는 뜻이고, 또 다른 뜻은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어찌됐든지 그렇게 하나님께 드린 바 되었으니 부모에게는 안 해도 된다는 생각을 가졌다는 것이죠. 이게 얼마나 이기적이고 편협된 자기 생각인지. 분명히 성경은 말하기를 부모에게 첫 번째 계명에 대한 이야기를 언급했고 이것이 옳은 일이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부모에게 하기 싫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으로 퉁치며 넘어가려고 하는 자녀들의 이기적인 마음들인 것이죠. 어떤 경우는 그런 경우도 들어 있습니다. 목사님, 지금은 제가 너무 힘들었어요. 제가 형편이 되면 내가 부모에게 다 할 겁니다. 해외여행도 보내드리고요, 뭐 이것도 해드리고 저것도 해드리고 다 해드리고. 근데 여러분, 저는 그 말을 안 믿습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하나님께 물어보진 않았지만 하나님도 안 믿지 않을까. 효도는 지금 안 하면 내일은 없습니다. 하나님, 내일부터요. 그거는 여러분이 다이어트 할 때는 이야기지, 부모에게 효도하는데 그것을 정해주셔서 내일부터 한다는 것은 내일은 없습니다. 내일은 우리의 날이 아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은 항상 right now, 지금부터입니다. 하나님이 부모에게 순종하라 그랬으면 지금 하는 것이죠. 내일부터는 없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어디에 너희가 돈이 있어야 효도할 수 있고, 너희가 시간이 많아야 효도할 수 있고, 너희가 똑똑해야 효도할 수 있고, 너희가 세상에 성공해야 효도할 수 있다는 구절은 없습니다. 단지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부모에게 공경하고 순종하라. 이것이 옳은 일이고 이것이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라고 말합니다. 잠언 23장 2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저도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1년 365일 동안 나 때문에 나의 부모가 웃었던 적이 몇 번이 있을까? 나 때문에 부모가 즐거웠던 시간이 몇 번이 있을까? 내가 남들 다른 자식들을 위해서 저기는 뭐 속된 말로 집도 사주고 차도 사주고 옷도 입히고 철철이 뭐 용돈도 넘치도록 주고, 여러분, 그러면 부모들 다 좋아하겠죠? 근데 진짜 여러분 중요한 것은 관계입니다. 관계. 관심인 것이죠. 관심입니다. 여러분 자식에게 이런 부모들 있죠? 여러분 돈으로 때우는 부모들이 있습니다. 근데 자식들도 알아요. 이 부모가 나와 같이 가지는 시간이 불편해서 피곤해서 돈으로 때우는구나. 돈만 주면 행복하지는 않습니다. 좋을 수 있겠죠. 예, 유익할 수 있겠죠. 그러나 진짜 좋은 것은 관계입니다. 관계. 한 청년이 있습니다. 이 청년이 어떤 집에 살았냐면 그냥 보편적인 집입니다. 보편적인. 그 아버지는 정말 무뚝뚝합니다. 말 한마디 안 해요. 그리고 무섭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 커오면서 이 청년은 부모의 따뜻한 손길 한번 받아보지 않고 따뜻한 말 한마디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어머니는요, 눈만 뜨면 잔소리입니다. 이거 왜 안 했냐, 저거 안 했냐, 니는 이거 해, 뭐 잔소리가. 그래서 이 아이의 생각에 내가 대학은 무조건 부모를 떠난다. 그래서 대학 들어가면서 부모를 떠나서 아예 연락을 끊어버렸습니다. 아예. 왜? 집만 생각하면 마음이 두렵습니다. 마음이 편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연락조차 끊어버리고 수년을 그냥 지냈습니다. 근데 이 친구가 전도를 받아서 예수를 믿게 됐는데요. 아주 신실하게 예수를 믿게 됐습니다. 근데 어느 날 성경을 읽다가 오늘 본문 말씀을 읽은 거예요. 에베소서 6장 1절로 3절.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네 부모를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다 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가 그 말 듣는 순간 무릎을 꿇고 회개했습니다. 하나님, 나는 부모에게 순종하지 않고 공경하지도 않았고요. 부모를 찾아보지도 않았고 전화 한 통 안 했고요. 그런 무엇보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도 안 했습니다. 그 깨닫고 난 뒤에 마음을 새롭게 하고 정말 마음을 강하게 먹고 그 다음날 부모의 집에, 고향집에 갔습니다. 근데 그날이 특별히 희한하게 5월 8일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아버지는 여전히 말이 없습니다. 여전히 눈만 끔뻑끔뻑거리고 그래도 좀 나아진 것은 웃음이 입가에 살짝 걸려 있습니다. 표시는 못하고 좋기는 좋고, 어머니는 여전히 이런저런 잔소리가 반갑긴 하지만, 그리고 앉아서 이야기 나누는 가운데 어머니가 공책을 하나 가져옵니다. 내어 미는데 공책을 넘기니까 그게 어머니의 기도가 적혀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오늘 또 우리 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 안에서 부모를 공경하는 아들이 되게 해주시고 내 아들을 안아볼 수 있는 시간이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모든 부모가 헌신적이지는 않습니다. 뭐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목사님이랑 내 부모를 한번 섬겨보십시오. 같이 한번 살아보십시오. 감당하겠습니까? 그런 부모도 있습니다. 옛날에 지금 제가 몇 번 말씀드리긴 있는데 여러분, 보험금 타먹게서 자기 아들의 손가락을 자른 부모 이야기도 했지 않습니까? 그런 부모도 있습니다. 그런 부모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제가 오늘 제목을 뭐냐면 주의 명령에 순종하자는 거잖아요. 신자는 환경이 어떻든지 상황이 어떻든지 내 기분이 어떻든지 조건이 어떻든지 신자는 어디에 초점을 맞추고 삶을 살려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몸부림을 쳐야 됩니다. 하나님 내 마음이 동하지 않는데 그래도 하나님 말씀에 뭐라고 하냐면 내 부모를 공경하라, 내 부모를 순종하라, 이것이 옳은 일이고 이것이 내게 명하는 명령이다 라고 말씀하시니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내 속에서 전투를 벌이는 겁니다. 이게 신자입니다. 이게 신앙인인 것이죠. 관계를 끊어버리고 에이 나 모르겠다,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신자는 어디에 매냐면 그런 관계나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 명령에 내 마음이 걸려야 합니다. 이 청년처럼 분명히 성경은 말하기를 이것이 옳은 일이랍니다. 세상에 수만 가지의 옳은 일이 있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첫 번째 명령, 옳은 일, 부모를 공경하는 것. 그러니 조건을 떠나서 부모는 그냥 부모고 자식도 그냥 자식인 것이죠. 돈 많은 자식이 자식이고 똑똑한 자식이 자식이고 그리고 건강한 자식이 자식만이 아닙니다. 그리고 돈 많은 부모가 부모고 가난한 부모가 부모가 아닌 건 아니겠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내 부모, 그 부모를 공경하고 순종하는 것은 옳은 일이고 내 명령이다. 너에게 이 세상에서 관계 맺고 있는 모든 관계 속에서 첫 번째 명령이 바로 부모의 관계 속에서 그를 공경하는 일이다. 저는 부모님 두 분이 다 돌아가셔서요, 이 말을 하지만은 늘 제 자신에게 하는 설교인 것 같습니다. 영국에 있을 때 1년에 한 번 정도 전화를 드렸나요? 참 저는 무심한 경상도 사람이라서 그런 것도 있지만 그냥 제 성격이 그런 것 같아요. 그냥 뭐 그러려니 하고 잘 지내거니라는 마음이 있죠. 그러면 한번 전화를 통하면 아버지는 똑같습니다. 대답이 항상 똑같아요. 괜찮다. 나는 잘 지낸다. 넌 니만 잘 살면 된다. 항상 동일한 말씀이에요. 제가 영국에서 들어와서 한국에서 목회할 때도 찾아뵙지 못해도 나는 괜찮다. 니만 잘 살면 된다. 근데 나중에 보니까 아니더라고요.
얼마나 마음에 근심이 많은지, 갈등이 많은지 그 번민과 고통을 자식들은 읽기가 어렵습니다. 내게 주어진 삶의 환경이 있고 살아야 할 삶이 있으니까. 수욕정이 풍부지 자웅양이 친부되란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의 뜻은 나무가 고요하고 싶으나 바람이 자지 않고 자식이 효도하고 싶으나 어버이는 기다리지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제갈공명이 자기 어머니에게 바친 시조입니다. 이제 생각이 깨어서 부모님을 섬기고 싶은데 어머니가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제갈공명이 가슴을 치며 토해내면서 지은 시조가 바로 이 시입니다. 뉴스를 봤는데요. 어느 노부부가 있는데 생활고가 너무 힘들어서 너무 먹고 살기 힘드니까 두 사람이서 의논을 했습니다. 우리 죽자. 우리 죽자. 아니, 소위 정부에서 도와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은 누구도 도움이 없어요. 도저히 먹고 살 일이 없으니까 끝끝내 결국은 죽자고 했는데 나중에는 구원받아서 나중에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자식이 5명이나 있어요. 3남 2녀예요. 그렇게 이야기를 물어보니까 아, 우리 자식들 또 너무 힘들게 살고 있습니다. 그래도 자식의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습니까? 아니, 다 각자 살기 힘든데 제가 어떻게 자식한테 손을 벌립니까? 그러니까 자식이 5명 있으니까요, 생활보호 대상자도 안 돼요. 국가에서 돌아볼 수가 없어요. 이 노인네 둘이서 버티다가 버티다가 그냥 스스로 삶을 정리하려고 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형편을 따라오면 남을 돌아보기가 힘들죠. 부모도 돌아보기 힘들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말합니다. 형편에 따라서가 아니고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합니다. 돈이 많으면 좋죠. 예, 건강도 있으면 좋죠. 근데 하나님 말씀은 거기에 조건을 걸지 않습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부모님 용돈 안 드리는 분이 있습니까? 생활비 보조 조금이라도 하시기 바랍니다. 아유, 목사님, 우리 부모님은요, 나보다 돈이 많아요. 예. 그래도 여러분 조금이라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조선의 시인이었던 송강정철이라는 분이 아마 여러분도 너무 잘 아는 이야기인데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어버이 살아실 때 섬기기를 다하여라. 지나간 후면 애답다 어이하리. 평생에 고쳐 못할 일은 이뿐인가 하더라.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계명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 계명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옳은 일이다. 이것은 내가 너에게 주는 첫 번째 계명이다. 출애굽기 20장 12절은 말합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그러니 우리의 선택이 아닙니다. 우리의 절대 조건인 것이죠. 절대 부분입니다. 그러니 부모가 아직 살아계신 분들은 감사할 일입니다. 나의 실수와 내가 못했던 부분을 만회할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으니. 저는 이런 설교할 때 마음이 굉장히 무겁습니다. 어버이 설교가. 오늘날 우리는 이 시대가 말이죠, 하나님의 법을 가볍게 여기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권위가 무시당하는 시대에 살고 있죠. 하나님의 권위만이 아닙니다. 모든 권위가 다 무너졌습니다. 학교의 교사의 권위도 무너졌고요, 교회의 목사의 권위도 무너졌고, 그리고 부모의 권위도 무너졌습니다. 그 권위를 무시하는 이유는 뭐냐면 내 마음에 안 든다는 겁니다. 내가 불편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하고 내 기분대로, 내 뜻대로, 마음대로, 내 편리대로 우리 행동하며 그 권위를 뛰어넘으려 하죠. 이게 인간의 타락입니다. 인간의 타락은 하나님과의 관계만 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면서 우리가 세상으로 흘러가서 효를 깨뜨려버리고 가정을 깨뜨려버리고 모든 관계의 부조화를 잃어버립니다. 조화로웠던 세상이 하나님과의 부조화가 이루어지면서 모든 관계가 부조화로 이루어지고 맙니다. 오늘날 많은 자녀들은 부모를 무시합니다. 그렇게 이렇게 말하죠. 아이, 엄마는 몰라도 돼. 아버지는 몰라도 돼. 너무 쉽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많은 부모들이 자녀를 향해서 마음을 닫아버립니다. 서로 상처 주고 이해하지 못하고 용납하지 못한 결과겠죠. 오늘 본문의 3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너희가 잘되고 장수한다는 뜻은 정말 속된 말로 부자되고 성공하고 오래 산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렇게 이해하십시오. 이것은 바로 이 세상의 삶을 살 때 조화롭고 질서 있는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게 될 것이다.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드리고 마치고 싶습니다. 자식과 부모의 관계는 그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복음을 얼마나 이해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시금석이 됩니다. 뭐냐면 가정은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되는 가장 중요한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되는, 하나님의 통치가 부모 속에 들어오면요, 그것이 자녀에게 흘러갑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자녀에게 흘러들어오면 하나님의 통치가 부모에게 흘러갑니다. 이게 가정입니다. 그래서 가정의 모습을 보면 그의 신앙이 어떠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부모를 대하는 태도가 그의 신앙의 성향이며 수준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닌 것이죠. 첫 번째 계명조차도 우리가 하나님께 무릎 꿇지 못하고 있는 우리의 신앙의 턱이 생긴 겁니다. 그러니 신앙은 내가 부모를 어떻게 대하는가에서 그 실체가 드러난다고 이해하셔도 됩니다. 그러니 마지막에 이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무릎 꿇고 회개하고 부모에 대해서 마음을 새롭게 가지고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내 기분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애를 쓰는, 그리고 모든 성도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